상원아, 진 앞에. 빨리 와, 받아.
올해 낚시하는 날 중에서 최고로 추운 날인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쓰고 있는 건 기성채비고, 여기에서 이제 구슬을 이용해서 단차를 조절할 수 있는 이 기성채비를 사용하고 있는데, 오늘 광어가 몇 센치 단차에서 이제 입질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이제 40cm부터 이제 5cm씩 줄여나가서 이제 최소 20cm까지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대로 한번 가볼게요.
자, 5.5 사이즈 대다, 상원아. 상원아, 내가.
어떤 상황에서 입질이
바닥에서 살짝 띄우면서 저기 하도 거칠어가지고 좀 띄워서 올리는 도중에 땅 치더라고, 망치더라고.
47입니다. 47.
방금 배에서 첫 광어가 나왔어요. 아까 제가 후킹만 제대로 했었어도 첫 광어가 저였을지도 모르는 건데, 빨리 분발하라는 뜻으로 알고 더 집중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정말.
상원아, 좌측 가운데 히트.
저거 멸치 뱉어낸 거 아니에요? 부럽다.
<laughs> 세 마리의 광어가 나왔어요, 지금. <laughs> 아, 광어가 저한테 안 오는걸. 근데 아직 시작한 지 30분도 안 됐잖아요. 30분도 안 됐는데 세 마리의 광어가 왔었고 한 번에 후킹 미스가 있었으니까 아마 저한테도 또 기회가 오지 않을까요?
나오자 우측 가운데.
어라, 제발. 나 이렇게 조바심 느끼는 낚시 너무 싫어. 일단 깻잎이라도 한 장 뽑고서 해야지 마음이 편하지. 삐 소리 나자마자 바로 내릴 거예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난 빠르게. 네, 앞머리 다 까졌어. 의미가 없어, 의미가 없어. 머리 세팅하는 것도 의미가 없고, 이렇게 클로즈업 할 줄 알았으면 이쁘게 네일하고 오는 건데. 아, 여기 너무 이쁘다. 운치 있다, 운치 있다. 히트! 아씨, 안 돼! 아, 나 왜 그러지, 진짜?
빵 때렸어?
빵 때렸어. 빵 때렸는데, 빵 때리기만 했어. <laughs> 물진 않았던 것 같아. 아, 지금 광어 밀당 장난 없어요, 지금. 아, 나 오늘 이 갈고 왔는데 왜 그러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모델은 이번에 10월 달에 출시한 티젠 라이트 지깅 모델이에요. 메탈 톱이 끝에 있는 모델로서 지금 바닥을 긁는 감도가 정말 손끝으로 잘 전해지고 있는 모델이라서 예민한 광어 입질이나 바닥을 지형을 읽는 그 손끝의 느낌마저 너무 잘 전달되는 모델이라 지금 굉장히 낚시에 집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보이세요, 여러분? 저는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빠뜨렸어요. <laughs> 시간이 이제 7시 인천권에서 지금 수심은 20m에서 이제 15m로 조금씩 올라가는 위치에서 강어를 공략하고 있어요. 오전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해가 나오질 않아요. 해도 나오지 않고 강어도 나오지 않는 걸로 아주 앞이 깜깜합니다. 봤어요? 뜨고 던지기까지 1초 컷.
아니야.
자, 오라는 강어는 안 오고 밑걸림이 왔어요. <laughs> 강어 오늘 나랑 해보자는 거 같은데 절대 지지 않을 겁니다. 와, 사이즈.
밑에 바닥을 쫙 긁고 있는데 탕 하고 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무슨 색 썼어요?
빨간색이요.
빨간색? 나도 빨간색 해야겠다. 이거 펄 들어간 거요?
예.
네.
이쪽 머리 이쪽으로. 붙여도 돼? 아, 이게 찍어야 돼요? 아니, 그래도 포즈만 취해. 레버 누르세요.
와, 드디어 해가 떴어요. 아까까지 엄청 추웠었는데 이제 해가 뜨면서 이제 조금 기온이 올라가고 수온이 높아지면 광어 활성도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Yo, yo, microphone check, make it a microphone check. Give it a microphone, I make the microphone dead. Don't step to me, newbie, I could truly be moody. I could have played the fucking Grinch in the movies. I've been a part-time shadow cat, part-time. That is not a guy that I would ever want to try to battle rap. Snap, crackle, pop, mind fried to a crisp, make an MC into a wide-eyed lunatic.
낚시하면서 최고로 추운 날 같아요. 제가 평창에 송어축제를 가서 얼음판 위에서 4시간 동안 풀치기를 하려고 누워 있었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보다 더 추운 것 같아요. 그나마 지금 해가 떠가지고.
엄청 크네. 작년 언제쯤에 대회 나왔어요?
12월 4일이요.
12월 4일에?
네.
네! 네! 피디님! 피디님! 광어 왔다!
나 못 올릴 것 같은데? 현장님! 몇일까? 알았어, 알았어. 밑으로 내려가. 알았어, 알았어.
자, 이거 뭐 오늘 첫눈이 오네. 눈발이 날리네요. 눈발이 날려.
<laughs> 첫눈이 오는 날, 올해 첫 광어. 와, 제가 광어 낚시에 나와서 처음으로 잡아본. <laughs> 올해 광어가 정말 어렵다던데 오늘 제가 추위랑 같이 맞바꾼 광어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낚싯줄. 잠시만요.
자, 아직 상당히 거칠어요.
짠. 사이즈 좋죠?
여기 좀 얕아서 아직 못 들어가서 그러는데 수심이 얕아서.
<laughs> 일단은 바닥을 계속해서 긁다가 지금 선장님이 여기가 좀 여밭이 올라가는 턱인데 좀 많이 날카롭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릴을 감아주면서 이제 바닥을 긁으면서 하는데 갑자기 툭툭퉁 하는 입질이 왔어요. 그래서 바로 세게 챔질을 해줬는데 이렇게 저한테 광어가 올라와 줬습니다. 여러분, 저 이제 꽝이 아니에요. 꽝이 아닙니다. 아, 이제 나 점심 먹을 수 있다. 오늘 인천 남항에서 스모키호를 타고 블루비 바낙스 광어 대회를 하고 있는데 오늘 광어가 같이 올라오면서 진짜 환상적으로 이제 눈까지 내렸어요. 이게 오늘 아마 저의 순위권을 미리 축하해주는 하늘의 퍼포먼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오늘 저희 바낙스에서 나온 신제품 티젠이랑 함께하고 있고요. 네, 지금 바람이 제법 많이 불어요. 집중해서 다음 광어 한번 노려볼게요. 꿈은 크게 가지라고 했으니까 딱 3마리만 잡아보는 걸로 해볼게요. 거기에서 큰 놈 나와서 순위권 들면 더 좋고요. 광어야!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티젠 시리즈 라이트 지깅 대로는 일단은 범용대로 이제 광어 다운샷이라던가 참돔 타이라바라던가 혹은 생새우 외수질에 좀 최적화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조금 많이 거친 바닥 지형을 읽기에 정말 최적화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손끝으로 느껴지는 감도가 생생하게 전해지는 모델이에요. 추가적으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후지 K 가이드가 적용이 되어 있대요. 45도 기울어진 프레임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일단은 줄꼬임이 현저하게 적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었어요.
자, 우측 라인에 계신 분들이 먼저 식사 좀 하십시오.
그렇죠?
우측 라인에 계신 분들 먼저 식사 좀 하십시오.
밥 먹으러 가요! 시청자 여러분, 지금 여기는 너무 춥습니다. 아, 내 손 이렇게 떨려요. <laughs> 보이세요? 지금 정말 불행 중 다행으로 해가 잠깐 나왔어요. 아, 안 돼! 안 돼, 또 사라졌어. <laughs> 아, 잠깐이나마 행복했다. <laughs>
나와라, 시간대. 빨리 와, 받아. 자, 님 앞에 하나 걸어주세요. 야, 1등이다, 1등.
이렇게 사이즈 좋은 광어가 나왔어요. 오늘 진짜 오전부터 해도 안 뜨고 날씨도 많이 춥고 처음에 이제 막 후킹도 실수도 하고, 오늘은 정말 이제 광어 한 마리 얼굴은 봤어도 그래도 이거에 만족을 해야 되나 했지만 그래도 이왕 오늘 올해 마지막 조금 장식을 하고 싶어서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낚시를 했더니 이렇게 사이즈 좋은 광어가 저한테 드디어 와줬어요. 저 이거 1등 맞죠?
일단 사이즈 한번 줘.
<laughs> 네.
60입니다. 60. 60.
오늘 사실상 거의 마지막 포인트라고 생각됐던 이 포인트에서 와, 진짜 마지막까지 열심히 했더니 이렇게 큰 <laughs> 광어가 저한테 올 줄은 진짜 꿈에도 상상을 못했어요. 끝까지 최선을 다한 모습에 바다가 감동을 했나봐요. <laughs> 그래서 짜잔, 엄청 크죠? 60이에요, 60. <laughs>
1m 정도 쭉 올라갑니다. 안녕하세요. 예, 연안부두의 스모키호 선장 심차섭입니다. 아, 이거 첫눈까지 내리고, 기상도 안 좋은데 그래도 다들 열심히 하시네요. 열심히 하는데 아침 첫 포인트에서 마리수는 한 20개 정도 뽑았어요. 마리수는 뽑았는데, 지금 시즌에 다들 뭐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하긴 한데 그래도 순위를 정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한 20개 정도 뽑고 나서 다들 사이즈가 작아 조금 사이즈 되는 대로 한번 움직여 봤어요. 움직여 보다 보니까 지금 우리 미디어 스텝이신 지아 씨가 6자를 하나 <laughs> 걸어서 지금 현재 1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뭐 처음이라 미디어들이 1등 하는 거는 처음인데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지금 한 30분 남았는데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서 어느 분이 1등을 하든지 날 추운데 좀 다들 한두 마리씩 잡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여기도 사이즈가 나오니까 마지막까지.
몇 번째 광어예요?
세 번째 광어.
우럭이네.
아, 왜 이렇게 다 잘 잡아? 지금 후달려 죽겠네. <laughs> 와, 지금 여기가 마지막 흘림 포인트라고 하는데 여기만 지나가면 경기가 종료가 돼요. 근데 불과 저 방금 전에 2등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제 1등 자리를 뺏길까봐 조마조마해요.
아니, 또 빠졌다, 빠졌어.
아, 장난 아니에요. 지금 어디서 히트가 소리 들리기만 하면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요.
자, 약속대로 자, 여기서 경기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여기서 블루비 낚시대회, 자, 날 추운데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자, 낚시는 접지 마시고 순위는 정해졌어요.
1등 하자. <laughs> 예! 아, 저 오늘 진짜 노력 많이 했어요. 엄청 춥고 눈도 오고 바람도 불고, 와, 이런 고난 속에서 버텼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1등이라는 선물로 오지 않았을까. 그리고 그간 광어를 잡지 못했다는 서름이 한 번에 싹 씻겨져 내려갔어요. 여러분, 저 이제 꽝녀 아니에요.
자, 지금 나오는 사이즈들이 다 그대로.